응.
나갈까?
응.
그래, 나가자.
문어 아니야.
아, 문어 아니야?
응.
어, 손가락 안, 손가락 안 빨았어?
맞아. 맞아.
아, 맞아. 멋지다. 엄마 이렇게 해줄 수 있어. 도와줘. 와, 고마워, 승우야.
히.
이. 문 열어주세요. 짜자잔.
엄마.
아빠 안 보여? 아빠 어디 가셨지? 아빠가? 응? 어, 알았어. 엄마 갈게. 여기 먼저 연결해준 다음에 다시 기찻길 올려보자. 오.
내 아, 아기.
여기 승우가 출발해줄래? 기차야 출발! 찍찍 오! 깜짝이야. 오, 따.
기다 누워.
아, 기차가 발라당 누웠어?
응, 엄마가 도와줘.
아, 엄마가 도와줬어? 진짜네.
아니야, 아니야.
아, 승우 아니고 엄마가 도와줬어?
응, 응.
오, 여기도 슝. 그래? 어, 내 이빨에 벌레 있어 없어?
어서.
내 이빨에 벌레 없어? 여기 벌레가 생긴 것 같아. 승우야 도와줘.
우리, 우리, 안 무서워.
윙 도와줄 거야? 윙 안 무섭고 용감하게 치료해줄 수 있어? 와! 벌레야 얼른 없어져라. 이빨 아이아이 한다. 우와! 그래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비비, 비비 나도
슬리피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 우! 불어줄래? <laughs> 아이 침 튀겨. 아이 침 튀겨. 됐다. 축하해. 어, 정리 잘하네. 도와줘서 고마워.
응.
우리 깨끗이 정리하고 산책 나가자.
응.
응? 산책 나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엄마도 좋아. 네 동생들이. 승아 거기 조금 도와줘. 여기 버리고 올게. 아 맞아. 승아 한번 이렇게 스스로 신어볼까? 위로 쭉 올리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
오 맞아 맞아. 승우야 엄마 지갑 깜빡했어. 지갑 가지고 오자. 승우야?
좋아.
크다 크다. 다시 잘 되지? 다시. 으, 승우야 따라와. 나 기차 비눗방울이야. 오, 빵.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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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빵. 우리가 가까이 가면 야옹이가 무서워하니까 멀리서 지켜봐 주자.
잘
자, 가자.
이제 집에 이렇게 씩씩하게 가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뻐라.
빵 사.
뭐야?
어? 승우가 씩씩하게 했어?
빠빠이.
빠빠이. 나 이제 맘마 먹으러 들어갈게. 또 만나. 승우 뭐 보고 있어?
부사장.
주차장 보고 있어? 빠빠이가 삐 하고 나왔어?
응. 안 무서워.
안 무서웠어? 어, 근데 집은 언제 갈 거야?
응, 두 개.
두 개 있다 갈 거야?
한 개.
한 개 있다? 엄마랑 악수, 악수, 반갑습니다. 여기다 조금 맘마 먹읍시다.
뭐 피곤해?
응, 맞아.
바닥에 피곤해서 좀 누웠어?
응.
승우가 오늘 산책 엄청 열심히 했지?
뭐, 엄마, 엄마.
엄마, 맘마, 승우 맘마 같이 먹. 콩나물 맛있어? 음, 콩나물 잘 먹네.
음.
음,
대단.
음, 계란이 없어?
아니. 음, 대단 맛있어.
어, 계란 맛있어?
음.
음, 진짜?
<laughs>
잘 자. 잘 자, 승우야.
음, 뭐야?
그치. 두근두근 비행기 탈 시간이야.
아빠,
아빠랑 엄마랑 아가랑.
아, 뭐야?
이거 비행기 탈 때 가져가는 가방인데 이건 바, 바퀴가 달린 가방이야. 그래서 으, 들지 않고 이렇게 끌고 가도 된대. 여기 비행기 앞에는 뭐 있냐면 부릉부릉.
음,
톡톡 먹고 싶다고 해서 응. 계란 톡톡 뽀글뽀글뽀글. 오. 안 떨어져? 계란 껍질이 승우 좋아하나 봐.
음,
그래서 승우랑 계속해서 붙어 있고 싶나.
음, 가장 뭔가 가장
응가 쌌다? 아, 다 쌌어?
아니, 여보, 디도, 치도, 우와, 디도. 이런 거 아니야.
안 이상해? 응, 승우 수영 잘하네.
우와.
도와줄게.
물 먹는다고 목 말랐어?
목하고 난 물 먹어.
두두두.
뭔 소리?
<laughs> 우리 선생님이 승우양 얼른 우리 건강하게 만나서 선생님이 맛있는 맘마 해줄게 이렇게 하셨지? 승우가 좋아 이렇게 했어?
음.
아저씨?
접신 중이야 지금.
떡이 너무 맛있어서 막 눈을 감았어요? <laughs> 뭐야? 아저씨?
엄마, 어떠?
엄마 없어. 뭐야?
나꿍.
까꿍. <laughs> 박수.
어부.
아빠 박수.
어부.
아빠 박수 우리 승우.
빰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밤 빰빰빠바바바밤
엄마 여기로 와? 자, 시작.
시작.
빰비바바바밤 빠바밤.
빰빰빠바바바밤 빠바바밤빰.
이렇게 안, 이렇게 새로 오빠 이렇게 납작하게. 어 그래 그래. <laughs> 납작하게.
나니까 가능한 거야.
조심해.
나니까 가능한 거야.
하나 더 있다고. 아, 박스?
어.
아 뭐? 아 가라고. 가라고.
바닥에 빨개 벗고 들어갔다 우리.
<laughs> 모자이크 해줄게. 엥?
이,
빠방이 옷, 옷을 입었네.
이, 콩.
<laughs> 오, 볼풀 공이래.
그렇게 치면 그거 되게 비효율적 아니야, 오빠?
비효율적은 아니지.
이야기 아니야? 그럼 그냥 저
무서워.
핏방정 어딨어?
무서워.
모자 쓰고 꼭꼭 숨어라 했다. 침대 넣고 환자는 안 태워도 돼?
응.
자, 자, 꽝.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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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 꽝.
뭐가 없어? 사람들? 사람들 다 여기 있어.
어, 사람들 다 여기 있어. 다 여기 있어.
진정, 진정.
승우야, 나 좀 태워줘.
도착.
또, 또. 진정, 진정.
덤벼라, 나는 발가락 괴물이다. 야!
다시 앞으로.
응.
와! 와! 박수! 어? 기차? 또 뭐야? 발박수.
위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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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